예, 안녕하세요. 깡패 주식 깡패 오광의 아버지 오버지 주식 깡패입니다. 뭐 장이 워낙 좋아서 제가 뭐 잘했다기보다는 뭐 장이 좋아서 난 수익이기 때문에 특히 뭐 그렇게 뭐 와닿진 않습니다. 그래도 평균치보다 좀 가분한 수익 얻어서 기분은 매우 좋아요. 제가 할 수 있는 매매 중에 거의 한 80% 이상은 다 해봤을 것 같아요. 그만큼 오늘 뭘 해도 되는 장이지 않았나 생각합니다. 자, 저는 뭐 장이 좋은 날은 그렇게 크게 할 말이 없어요. 장 좋아서 난 수익이기 때문에. 자, 마무리하고 계좌 까고 또, 자, 수요일은 한 달 중에, 일주일 중에 가장 체력 소모가 많은 날이기 때문에 지금도 좀 배도 고프고 체력도 많이 떨어졌기 때문에 빨리 마무리하고 좀 쉬겠습니다. 자, 계좌 까고 마무리할게요. 자, 현재 시간 36분. 자, 첫 번째 키움. 자, 1억 거래했지만 수익은 2,400원. 아침에 이거 너무 센 걸 맞아서 이렇게 까지는 별 이상 없는데, 초반에 이게 지금 마이너스 한 40까지 갔다가 이만큼 회복한 거기 때문에 아쉽습니다. 자, 두 번째 키움 7,000 거래했고 수익은 17만 5천원. 거래 대금에 비하면 수익이 많이 없는 게 제 계좌의 특징입니다. 이게. 자, 두 번째 키움 1억 2천 거래했고 수익은 21만원 수익 났습니다. 이렇게 해서 수익 21만원. 자, 세 번째 키움, 네 번째 키움 7천 거래했고 수익은 12만원. 여기도 한 대 맞았죠. 아침에 한 50 정도 까이고 시작했기 때문에. 자, 이렇게 해서 약간 홀딩한 것도 있고 어제 들고 갔던 것도 있고. 자, 챔피언 플러스 본계좌죠. 자, 3억 거래했고 수익은 오랜만에 100만원 넘었습니다. 110만원이라고 합쳐보면 한 160만원 조금 안 될 것 같아요. 자, 요렇게 해서 뭐 요렇게 이거 다 해보면 100만원이 된다는 게 참 저도 믿을 수 없을 만큼 신기합니다. 심심하신 분들은 다 더해 보시기 바랍니다. 자, 세금하고 세금을 이겼나 봐야 되겠죠. 오, 간만에 세금을 이겼네요. 이렇게. 자, 하루 동안 고생하셨고 저는 내일 새로운 모습으로 뵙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